당신을 처음 만난 날, 제가 두 손에 쏙 들어와 귀엽고 예쁘다고 말했죠. 그렇게 저는 당신의 집에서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제가 영원히 작을 줄만 알았던 걸까요? 제 몸이 점점 커질수록 저에게 밥과 물도 주지 않았고 어쩌다 식사하는 날이 되어도 오래되거나 상한 것을 먹어야만 했습니다. 당신은 있는 그대로의 제 모습을 사랑해 줄 수 없는 걸까요?
반려동물 소유자 등은 동물의 영양이 부족하지 않도록 적합한 음식과 깨끗한 물을 공급하며 분변 등을 제거하여 청결하게 관리하는 등 사육관리 의무를 준수해야 합니다. 소중한 생명 반려동물, 끝까지 지켜주세요.